삼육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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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이, 삼. 아, 틀렸네요. 자, 우리 삼, 육, 구, 십이월이 되게 중요한 거 아세요? 어, 우리 주-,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삼, 육, 구, 십이월을 정말 중요한데요. 왜 중요하냐면 매월 두 번째 목요일 기준에 옵션 만기일이 있어요. 근데 삼, 육, 구, 십이월에는 선물까지 동시 만기가 옵니다. 그래서 좀 변동이 클 수도 있겠죠. 자, 그리고, 어, 우리가 금통위 금리 결정을 하잖아요, 우리나라에서. 근데 삼, 육, 구, 십이에는 금리 결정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일월, 이월은 있고 삼월은 건너뛰고 사, 오 결정하고 또 유월엔 없고 이런 식입니다. 분기의 첫 달과 두 번째 달까지 있고 세 번째 마지막 달에는 결정이 없어요. 금통회의가 없다라는 것 정도 참고하시면 그래도 뭐 상식으로 알고 있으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 여러분들께 유용한 팁들 앞으로도 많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화이팅!